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맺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만을 바라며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외하는 우리 예사랑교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대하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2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935면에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잠언은 우리에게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롭게 사는 것, 지혜로운 말과 행동을 하는 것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원할 것입니다. 그 누구도 미련한 말과 행동, 어리석은 생각을 하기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믿음을 가진 사람이건 가지지 않은 사람이건 상관없이 말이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성도들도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불신자들도 지혜로운 삶을 추구하지만 결과적으로 두 사람들이 추구하는 지혜는 다릅니다. 지혜를 바라보는 관점, 지혜에 관한 가치, 그리고 그 지혜가 맺어줄 열매에 대한 관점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잠언 기자가 끊임없이 말하는 지혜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그의 말씀과 율례를 따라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반면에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지혜는 어떻게 하면 더 부유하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승진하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해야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을 받을 수 있을까? 그것에 치중되어 있습니다. 신자들의 지혜는 하나님께 집중되어 있고 불신자들의 지혜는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음이 큰 차이점입니다. 잠언의 말씀들은 세상을 잘 살아가는 나에게 시선을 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나로부터 돌려서 구원하시는 하나님께로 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지혜입니다. 본문 4절에는 겸손한 사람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게 될 복, 그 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구절들을 얼핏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받게 될 보상은 재산과 명예와 장수입니다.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라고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의 내용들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본문을 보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었던 결과물들로 재물과 명예와 생명을 얻었다고들 이야기합니다. 몇몇 간증들과 고백들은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였더니 하나님이 재물도 주셨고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게 해주셨고 병에서 고침도 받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지혜, 하나님의 말씀이 이야기하는 보상은 결코 이 세상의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언제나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이 아니라 하늘에 신령한 것, 절대 썩지 않고 부패하지 않는 새로운 것으로 주십니다. 겸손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진짜 재산과 진짜 명예, 진짜 장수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항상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긴다고 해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물질이 나쁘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또한 이것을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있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도 하나님의 것이며 부유한 자도 하나님의 것입니다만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느냐, 재물에 있느냐, 이 문제는 다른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에서 천국을 밭에 감추인 보화로 비유하시면서 그 보화를 발견한 자가 자신이 가진 모든 재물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지 않겠느냐고 반문하셨습니다. 이 비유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단 하나입니다. 세상에 가진 모든 재물보다 더 귀한 보화는 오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곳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보다 더 귀한 보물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 하나님을 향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진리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재물이 바로 밭에 감추인 보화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재물 말입니다.
야곱의 형 에서는 자신에게 주어진 장자의 축복, 하나님이 자신의 아버지 이삭과 약속을 맺은 언약 계승권을 붉은 죽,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겼습니다. 동생에게 팔아넘긴 팥죽 한 그릇을 받아먹으며 에서가 했던 이야기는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게 생겼는데 그깟 장자권이 나에게 무슨 대수냐 라는 말이었습니다. 동생에게 이렇게 장자권을 팔아 넘겼던 것이죠. 에서가 장자권을 팔아넘긴 것 때문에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에서의 모습을 통해 그가 자신의 장자권을 얼마나 경홀히 여겼는지, 홀대하고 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밭에 감추어진 보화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라는 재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니면, 겸손한 자가 아니면 도무지 발견할 수 없습니다. 혹여 발견하더라도 그것의 가치를 모르고 이 세상 재물의 값을 매겨 팔아넘길 뿐입니다. 에서가 팥죽을 받고 장자권을 팔아넘긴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진리를 가진 자들은 반드시 그 어떤 것으로도 팔아넘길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재물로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얻어내는 명예, 그 영광은 그렇다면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 성령에 이끌려 마귀에게 이런 시험을 받으십니다. 산 꼭대기에서 지면의 모든 영광을 보여주고 자신에게 절을 하면 이 모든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라는 시험입니다. 아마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저 시험을 받았더라면, 아니 저만 하더라도 제가 그러한 유혹을 받았더라면 그 말대로 그에게 절하고 세상에서 얻어낼 수 있는 모든 영광을 얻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탄이 주겠다고 했던 그 영광에 눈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애초에 세상의 모든 영광은 사탄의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이 그에게 돌리는 영광에 관심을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는 마지막 날 하나님이 세상 위에 세우실 진짜 영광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명예와 영광은 그리 오래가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잠시 있다가 안개처럼 사라질 것들에 불과하죠. 하나님의 성도들인 우리가 바라보게 될 영광은 보좌 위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 우편에 앉아 계시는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수여해 주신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성도가 가장 기뻐해야 할, 가장 기뻐할 수 있는 유일한 명예이며 또 영광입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을 잘 살펴보면 성도의 영광은 면류관이 내 머리 위에 올려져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 있는 면류관이 내 영광이 될 수도 있겠지만 성도가 바라볼 영광은 그 너머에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면류관을 벗어 그리스도의 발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머리에 씌워진 구원의 면류관을 벗으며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음을 고백하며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그리스도가 얻어내신 성도의 구원의 영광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얻게 될 명예와 영광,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따라 우리는 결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가진 자들의 마지막 보상인 장수이며 즉 생명입니다. 이 땅에서 오래 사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넉넉하고 부유하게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영광을 누리며 오래오래 사는 것이 성도에게 무슨 유익을 줄 수 있을까요? 성도의 목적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을 배워서 그 진리를 따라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은 영원한 삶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위해 이 땅에 오셨고 하나님의 성도들은 이 땅에서 그것을 발견하며 사는 것입니다. 성도가 구하는 지혜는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지혜와는 본질적으로 달라야 합니다. 세상의 재물과 영광, 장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재물보다도 구할 수 없는 하나님의 나라라는 보화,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나를 칭송하며 나를 칭찬하는 그 영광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얻어지는 성도의 영광, 그리고 이 땅에서 무병장수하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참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영원한 삶, 하나님은 성도의 지혜를 통해 반드시 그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그 지혜를 꿈꾸시고 그 진리를 따라 살아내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썩어 없어질 것만 구하지 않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그리스도를 통해 얻어지는 성도의 영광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영원한 삶을 소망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를 따라 살길 소망하나 능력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내 안에서 행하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음성을 따라 온전히 그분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사 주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 시기를 잘 견뎌 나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